이 남자분들 참고하세요. 선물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나 특히 남자분들을 위해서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아처럼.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처음으로 가지고 오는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자들의 필수 액세서리, 바로 귀걸이인데요. 저는 평소에 뭐 반지나 목걸이는 안 하는 편인데 그래도 딱 하나 귀걸이만은 꼭 하는 편이거든요. 오늘은 제품을 설명해야 돼서 안 하고 왔는데 제가 제품을 보다가 가성비가 너무 좋은 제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광고를 신청해서 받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1년에 한 번 돌아오는 생일, 그리고 조금 있으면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아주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어디 거냐면요. 짜란! 바로 에바주얼리입니다. 오, 이렇게 포장된 걸 들고 있으니까 선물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네요. 선물이지? 일단 오늘의 키포인트는 14K인데 가격대가 2만원대밖에 안 하는 제품들로만 가지고 왔고요. 금침 위에는 도금을 두껍게 해서 아주 오랫동안 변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볼드한 귀걸이들만 가지고 왔습니다. 선물할 때 알러지가 있는 분한테는 그냥 귀걸이 했다가 큰일 나잖아요. 근데 그럴 일이 없는 14K인데 가격대가 저렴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같이 왔거든요. 주얼리 박스인데 짜란! 이렇게 목걸이 거는 것도 있고 여기를 열면 귀걸이를 꼽는 부분도 있고요. 밑에 보면 이렇게 반지나 뭘 수납하는 이런 공간까지 있는 조그만 주얼리 박스를 주시네요. 너무 예쁘다. 전 핑크 매니아거든요. 너무 예쁜 베이비 핑크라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품질 보증서까지 쫙 같이 옵니다. 소개해드릴 귀걸이가 6가지니까 6장이죠? 응? 아, 이렇게 큐빅에 뭔가 지문이 생기거나 그랬을 때 닦는 용도인가 봐요. 난 이거는 처음 봐. 이거 센스 있다. 머리끈도 있고요. 생생하게 이벤트한 이런 아이들도 같이 왔네요. 자, 근데 제일 중요한 귀걸이가 얼마나 예쁜가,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빨리 귀걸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뿅! 자, 이렇게 귀여운 쇼핑백을 열면 짜란! 이렇게 제 사랑 핑크핑크, 이렇게 핑크 박스에 예쁘게 에바주얼리 이렇게 적혀있고 이 박스에 들어있어요. 자, 이 케이스를 이렇게 열면 짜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를 열어서 보면 고무침을 또 따로 이렇게 챙겨주시네요. 이 제품은 실버 카시아라는 제품이고요. 되게 귀엽게 꽃 모양 같은 부분은 큐빅으로 되어 있고 밑에 예쁜 진주가 있어요. 이거 되게 심플하게 찰 수 있을 것 같잖아요. 한번 제가 껴볼게요. 되게 작은데 심플함 안에 진주까지 같이 채워주니까 뭔가 심플하면서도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이런 귀걸이 같은 경우는 조금 예쁜 원피스, 화이트 원피스나 약간 파스텔 톤 원피스 입고 거기다가 하나 이렇게 딱 포인트로 해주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죠? 로즈 골드 색이고요. 가격은 22,900원입니다. 14K 귀걸이라고 하면은 가격대가 엄청 세다고 느끼는데 이 정도 가격대에 되게 심플하게 꾸안꾸 느낌으로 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다음은 짜란! 플라워 wrinkle 귀걸이에요. 자, 이 아이는 밑에 꽃이 3개가 있고 이렇게 위에도 큐빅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저는 이런 라인을 매우 좋아하는 게 머리를 묶으면 여기가 너무 휑해서 어색한데 링 귀걸이를 너무 잘못 끼면 너무 지나쳐 보이잖아요. 그럴 때 이런 귀걸이들이 포인트로 너무 예쁘더라고요. 한번 해볼게요. 이 큐빅 아이를 먼저 끼고 그 뒤에 이렇게 밑으로 오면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되게 포인트가 돼서 너무 좋거든요. 이건 머리를 풀어도 예쁜데 저 같은 경우엔 이렇게 올린 머리를 자주 할 때 포인트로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위에도 있으면서 밑에까지 달랑거리면서 너무 과하지 않은 이 정도 귀걸이 너무 좋아해요. 머리를 묶었을 때도 좋고 이렇게 머리 풀었을 때도 되게 괜찮아요. 맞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뭔가 이런 느낌의 귀걸이는 잘 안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포인트 느낌으로 선물해주면은 오, 되게 센스 있고 예쁘다 이런 소리 많이 들을 것 같아요. 로즈 골드 느낌이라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도 24,900원으로 25,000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좋구만. 자, 이번엔 좀 심플하고 많이 귀여운 느낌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짜잔! 이거는 미니 라인 하트 링 귀걸이입니다. 자, 위에는 옐로우 컬러, 밑에는 로즈 골드 컬러거든요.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귀여운 하트 모양이죠, 그쵸? 이게 지금 빛 때문에 조금 색깔이 덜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조금 더 위에는 완전 골드, 밑에는 로즈 골드 느낌이에요. 저는 하트 귀걸이를 너무 좋아해서 제 라이브 먹방할 때도 항상 하트 귀걸이인데 조금 큰 거라거든요. 그건 카메라에 보여야 되니까. 사실 그 하트 귀걸이는 방송할 때 말고 밖에는 못 끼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거는 데일리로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아, 이거 막 귀여워. 보여요? 혼자 신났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런 건 진짜 그냥 귀엽게 캐주얼해도 괜찮고 좀 예쁘게 차려입었어도 귀엽게 포인트로 그냥 하나 딱 해줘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튀는 디자인이나 뭐 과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맨날 껴도 질리지 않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좋구나. 이쪽이 옐로우, 이쪽이 로즈 골드.
짜란! 더블 스톤 귀걸이입니다. 또 겉에는 로즈 골드고 안에 큐빅은 은색 큐빅이고요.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제가 여태까지 몇 개 보여드렸던 것 중에서 이 아이가 제일 딱 꾸안꾸의 아주 정석인 크기가 아닐까 싶어요. 어느 정도 달랑거림도 있죠. 하지만 너무 크지 않죠. 아마 취향을 모르시는데 선물용으로 제일 적합한 거는 요 더블 스톤이 아닐까 싶어요. 어디든 무난하게 할 수 있고 어느 정도의 화려한 반짝임도 있고 이 남자분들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란! 요거는 바네사라는 제품인데요. 아까보다는 조금 더 알도 크고 밑에 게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조금 더 큐빅이 크기 때문에 반짝임은 훨씬 더 예쁘죠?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더블 스톤보다는 이렇게 물방울 모양을 조금 더 많이 달랑달랑거리는 이런 느낌을 평소에 더 많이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머리가 길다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그냥 꼈을 때 보이고 좀 더 달랑거리고 조금 더 큰 아이들이 눈에 더 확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아까랑 지금이랑 그냥 은색, 그냥 금색보다 이렇게 겉에 로즈 골드로 돼 있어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계속 주는 것 같아서 저는 이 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색이 되게 잘 나온 것 같거든요. 이렇게 에바주얼리의 14K 금 귀걸이 6제품을 보여드렸는데요. 선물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나 특히 남자분들을 위해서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보여드렸던 카네사 귀걸이, 이건 조금 정장 차림이나 원피스, 치마 계열을 많이 입으시는 분들이나 조금 격식 있는 자리를 많이 가시는 분들한테 선물해드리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플라워 링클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조금 통통 튀시거나 아니면 귀걸이를 다양하게 하는 걸 많이 보셨거나 그래서 조금 포인트로 선물해주시기에 되게 좋은 제품 같고요. 세 번째 미니 라인 하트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귀여우신 분들 아니면은 평소에 캐주얼 느낌으로 편하게 많이 다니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여자친구한테 선물해주면 너무 귀여워할 것 같아요. 하트니까. 그 다음 더블 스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 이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아, 무슨 취향이지? 이런 분들한테 아무것도 모르겠을 때 그냥 제일 기본으로 무난하게 선물해드리기에 딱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바네사 귀걸이는 평소에 조금 화려하게 입으신다거나 아니면 저처럼 머리가 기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 선물해드리기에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가격대가 너무 저렴하다 보니까 심플한 더블 스톤에 그 분에 맞는 성향으로 하나씩 같이 해드려도 가격 부담이 너무 없기 때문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준비한 귀걸이 추천은 다 끝났고요. 유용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또 새로운 이렇게 좋은 제품이 있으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뭔가 빨리 하고 나가고 싶어졌어. 히.